나 초반은 반격이었어.
실수 있지.
처음 스킬 아끼는 거지. 이제 공격이었나 여기서? 이렇게 보라 파랑 아니면은 수비로 방어력 강화.
위험인물 발견.
이렇게 하고.
제압할게요.
다들 첫 여정을 시작했을 때보다 정말 강해지셨네요. 매일 보아왔는데도
나도 트위스로 잠깐 이렇게 했었는데 뭐지?
감회가 새로워요.
뭔가 다른가? 피가 더 많이 깎이던데 나는?
츠바이에 의뢰했다면
차포잡이라. 예상한 것보다 움직임이 더 좋구나.
음, 뭐 다른가 나? 그치 그치 그건 알지 그건 알지. 공격이 왜 때려? 이제 맞아야 되는구나 이거.
위험인물 발견. 제압할게요.
아 죽는구나 피.
하!
이렇게 했고 이렇게 하고 오케이.
판도는 유리하나 교만하면 뒤집어지는 법.
음, 그래서 어쩌라는 거지?
경계, 그걸 꼭 말로 해야 하나?
자, 이럴 때 두 개가 있을 땐 그냥 쓰는 게 낫지. 두 개가 있을 때는 지금.
위험인물 발견. 제압할게요. 대검의 머리가 쪼개지진 않았을 텐데. 대검의 머리가 쪼개지진 않았을 텐데. 대검의 머리가 쪼개지진 않았을 텐데. 대검의 머리가 쪼개지진 않았을 텐데.
숨겨둔 수를 드러낸 모양이구나.
오케이. 합 안 돼 있는 거 없지? 합이 돼 있군요. 얘가 이쪽으로 가고 돼 있고, 예, 앞뒤로 지금 두 개니까 그냥 쓸게.
위험인물 발견. 제압할게요.
오케이, 이렇게 했고,
츠바이에 의뢰했다면 츠바이에 의뢰했다면 츠바이에 의뢰했다면
옳다.
대검 방호.
또 삼 스킬 아끼고 두 개 때리고 두 개 때리고 합치고 두 개 때리고.
위험인물 발견. 제압할게요. 츠바이에 의뢰했다면 츠바이에 의뢰했다면 대검의 머리가 쪼개지진 않았을 텐데.
차라리 영상 보여주는 게 빠를 것 같았어.
하!
설명하는 것보다는 영상 보여주는 게 더 빠르잖아 솔직히.
대검의 머리가 쪼개지진 않았을 텐데. 위험인물 발견. 제압할게요. 대검의 머리가 쪼개지진 않았을 텐데.
하고, 아, 좁형 나왔다. 자, 여기서 아직이지. 강화를 유지. 나머지 파랑 섞으면서 일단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지금. 오케이.
위험인물 발견. 제압할게요.
이렇게 하고
대검 방호. 대검 방호.
주분께서 너
위험인물 발견. 제압할게요. 대검 방호. 대검 방호. 대검 방호. 대검 방호.
오케이.
즐거움. 언제나 순탄치 않았고.
오케이. 탑으로 치고 무빙 됐다나 이거 모르겠네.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오케이. 해봐야죠. 오케이.
위험인물 발견. 제압할게요. 하! 예! 최선의 방어를!
아, 여기선 이런 공격이 잘 먹히는군요.
하! 예! 최선의 방어를!
어, 됐다. 이게 하고 때려 막으면 이렇게 하면 되나? 이렇게 하고 다 때려 박는 거지 여기서. 오케이.
위험인물 발견. 제압할게요. 대검 방호.
나도 나를 의심하기 때문에.
하! 예! 최선의 방어를! 하! 예! 최선의 방어를!
신묘하건.
어?
하지만 파훼법 또한 있을 터.
여기서 이제
허나 그를 깨우
오케이 오케이. 상쇄시키고 이렇게 하고 공격시키고 오케이.
위험인물 발견. 제압할게요. 하! 하! 하!
됐다. 아, 그래, 이거였어. 기억이 안 났었어, 여태까지. 감사합니다.
장난이 길었군. 저는 처형이다!